네, 안녕하세요. 김프로 인사드립니다. 이번 시간에 두산로보틱스 같이 한번 분석해 볼 거고요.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두산로보틱스가 약 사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한번 나왔다가 현재 이 연두 색깔 이십 일 이평선에서 저항을 받고 살짝 내려왔습니다. 뭐 최근에 이 박스권 구간에 돌파하는 양봉 캔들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흐름이 꺾이고, 그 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 다시 한번 또 반등이 나오면서 드디어 이 박스권 구간에서 답답하게 움직이는 게 아니고 평소보다 어느 정도 수급이 증가한 상태로 주가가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은 아무래도 저는 가장 큰 이유가 이 삼성이라고 보거든요. 아, 갑자기 두산로보틱스 얘기하고 있는데 웬 삼성이야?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준비해온 이 기사를 보시면요, 삼성전자가 자율주행차 대신에 로봇 연구에 집중하겠다라고 밝혔거든요. 자, 여기 밑에 내용을 보시면요, 최근에 이제 애플도 십 년 동안 공들여온 이 자율주행 전기차 개발에서 손을 뗀 가운데 삼성전자도 자율주행차 알고리즘 선행 연구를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상용화 전망이 불투명한 자율주행 대신에 미래 먹거리 기술인 로봇 연구에 역량을 집중할 계획이에요. 그래서 지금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연구에 투입됐던 개발 인력을 로봇 인텔리전스 연구로 전환을 해서 휴머노이드 로봇을 비롯한 미래 로보틱스 연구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마디로 삼성부터 시작해서 최근에 현대 같은 경우도 지금 본인들의 자동차 생산 공정에 협동 로봇을 투입을 했죠. 이런 식으로 결국에 대한민국은 여러분들 제조업 국가예요. 반도체는 국가 산업이고 대한민국을 먹여 살리는 대표적인 산업, 반도체, 이차전지, 그 다음에 자동차, 전부 다 제조업 분야에 있습니다. 근데 이 제조업의 궁극적인 방향성은 여러분들 결국에는 자동화예요. 자동화. 그러니까 쉽게는 스마트 팩토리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스마트 팩토리를 완벽하게 수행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들? 바로 로봇이에요, 로봇. 물론 로봇의 두뇌 역할을 하고 있는 에이아이 같은 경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협동 로봇, 하드웨어도 만들고 있지만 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쪽으로도 어마무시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두 가지의 방향성, 이 미래 방향성을 전부 다 챙겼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중장기적인 전망은 굉장히 좋은 상태이고, 뭐 국내에서는 협동 로봇 시장의 점유율 일 위라고 볼 수가 있고, 글로벌로 봤을 때도 중국을 제외하고는 점유율이 삼 위에서 사 위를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어제 발표한 삼성전자처럼 앞으로도 이 로봇 사업에 투자하는 대기업은 지금보다 늘어나면 늘어났지 줄어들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주가의 방향성이 어때요, 여러분들? 이전에 상장을 하고 나서 주가는 바닥을 찍고 그 다음에 엄청난 급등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이 상승분을 반납하는 조정을 받았어요. 자, 근데 여기서 주목할 게 뭐냐면, 만약에 두산로보틱스의 모든 주가 파동이 끝났으면 이런 식으로 박스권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절대로 안 나옵니다. 그냥 올라갔던 것만큼 그대로 빠지는 게 맞아요. 근데 지금 상승분의 딱 절반 정도까지 빠진 다음에 저점을 잡고 주가는 반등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상단 저항대에서 부딪혔지만 다시 한번 이전 바닥 자리를 한번 확인하고 그 다음에 두 번 확인하고, 한마디로 지금 제가 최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구만 육천 원, 이 금액대까지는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정도의 박스권 상태에서 주가가 파동을 그린다고 봤을 때 다시 한번 우리는 구만 육천 원 근처에서 비중을 덜어내고 그 다음에 나머지 비중을 만약에 이 자리가 돌파가 나온다 그러면 조금 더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매도를 하면 되는 거고, 만약에 주가가 밀리는 모습이 나온다 하면은 나머지 비중 정리하고 다시 한번 저점 자리에 매집을 하고, 좀 이런 식으로 유연하게 대응을 하면 돼요. 현재 뭐 두산로보틱스가 중장기 전망이 안 좋은 것도 아니고, 자, 주가가 본격적인 하락이 나왔을 때, 자, 이 구간이죠 여러분들. 앞에 들어왔던 이 수급보다 훨씬 더 많은 수급이 발생을 하면서 주가가 급락이 나왔던 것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분명히 이 구간에 세력들이 매집을 했을 거고 돈을 썼을 거예요. 왜냐? 실제로 돈이 들어왔으니까요. 근데 돈이 들어오고 나서 지금은 돈이 빠진 흔적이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결국엔 나머지 물량을 정리하기 위해서라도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다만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할 뿐. 자, 여기까지 내용 이해되셨으면 구독이랑 그 다음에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 일단 잠깐 중간 점검하는 느낌으로 내용을 한번 좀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들. 일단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 최근에 거래량이 살짝 죽어있는 상태로 그냥 단순하게 횡보만 했었지만 다시 한번 반등도 하고 살짝 밀리는 모습을 보이면서 평소보다 그래도 조금 더 많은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만약에 여기에서 조금 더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자, 이전에 밀렸었던 이 저항대를 돌파하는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뭐 로봇 사업에 대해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조업에 있어서 스마트 팩토리는 필수적인 요소이고, 협동 로봇 시장은 앞으로 로봇 시장의 중심이 돼서 엄청난 성장을 보일 겁니다. 우리는 지금 미래 가치에 투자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여유 있게 시간 투자를 하시면 돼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지금 이 주황 색깔 이평선이 육십일 선이고 이 노란 색깔 이평선이 백이십일 선입니다. 이 중단기 이평선이 지금 딸려 내려오는 자리, 그 다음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전부 다 모이는 자리, 이 구간에서의 방향성이 상방으로 간다. 그때부터는 계속 우상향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뭐 그냥 나는 이런 자리 들어가서 홀딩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별다른 대응을 안 하셔도 돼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런 자리에 들어갔다, 혹은 이전에 이런 자리에 매수를 했다가 지금까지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또 주가가 올라가는 구간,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만 추격 매수를 하지 마시고요. 지금 같은 자리 있잖아요. 지금 같은 자리 칠만 원 초반대 왔을 때는 그냥 겁먹지 마시고 여러분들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시고 평단가를 최대한 낮추세요. 최대한. 그래야 내가 올라갔을 때 뭐 중간에 수익도 볼 수 있는 거고 본전 근처에서 손해 없이 안전하게 매도 또한 가능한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뭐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러한 방향성으로 좀 대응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요. 바닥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고 나서 이제부터 올라가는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의 저점 자리를 지금부터 미리미리 매집을 해야 돼요. 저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시는 영상이랑 마찬가지로 다양한 종목들에 대한 분석 영상을 유튜브에도 올려드리지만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실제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끔 저는 일주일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는 종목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뭐 제가 돈 받고 알려드리는 건 절대로 아니고요. 그냥 영상만 보셔도 어떤 종목을 얼마에 사야 되고 얼마에 팔아야 되고 어떤 재료 가지고 올라갈지에 대한 내용들을 전부 다 지금처럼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꼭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랑 구독 버튼도 잠깐 짬 내셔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말로만 떠들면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실제로 구독자분들과 어떤 식으로 좀 매매를 진행했었는지, 제가 어떻게 분석을 해드리고 어떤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렸는지 간단하게 설명 한번 좀 해드릴게요. 일단 최근에 신고가를 달성했던 이 선익 시스템이라는 종목을 잘 보시면요. 자, 이런 식으로 횡보하는 구간에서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어, 두 번 나오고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리고 나서 주가가 여러분들 폭락하면서 상승분을 반납했던 게 아니었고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만들면서 횡보하는 패턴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정확히 급등하기 전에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두 번 나오더니 그대로 바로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거든요. 이 화살표 신호 같은 경우는 제가 쓰고 있는 세력 신호 포착으로 보통 이제 박스권 구간에서 상승이 나오기 전 혹은 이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을 때 자동으로 차트에 나와요. 저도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됐을 때, 그리고 그 다음 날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타점을 잡아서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실제로 문자를 보내드렸던 전송 내역 보시면요. 세력주 스윙 종목 공유라고 해서 종목명 선익시스템, 그 다음에 매수가는 삼만 구천 원, 사만 삼천 원, 이 분할 매집 신호를 드렸고요. 목표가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혼자서 대응할 수 있게끔 단기 일 차 목표가, 그 다음에 중장기 이 차 목표가, 그 다음 상승에 대한 이유까지 전부 다 설명을 드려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발송 일자를 보시면, 자, 사월 십구일 오후 열두 시 삼십팔 분에 보내드렸습니다. 발신번호 제가 쓰고 있는 개인 연락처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보내드렸고요. 그 다음 이제 사백구십 분 정도 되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실제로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내용을 받아가셨어요. 자, 그리고 이제 선익 시스템의 움직임을 보시면 제가 삼만 구천 원대, 자, 이 박스권 하단 자리부터 시작을 해서 사만 삼천 원, 이 박스권 상단까지 여기서 좀 물량을 모아가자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한 사 일 정도 횡보하는 모습이 나오더니 주가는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일 차 목표가는 오만 원. 자, 이번에 정확하게 돌파가 나왔고요. 그 다음 중장기 이 차 목표가까지 일단은 홀딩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저는 이런 식으로 주가 막 급등하고 있을 때 뒤늦게 추격 매수하는 거 안 좋아합니다.
보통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고 돈이 들어오면서 주가는 올라가요. 그 다음 들어왔던 돈이 빠지지 않고 횡보하는 모습이 나오면 이거는 우리가 세력의 매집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만 골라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아직까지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자 숫자 일 번 안 남기신 분들은 어, 지금이라도 빠르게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그 다음 이 종목 말고 또 최근에 이제 엘에스 에코에너지라고 해서 뭐 상한가도 가고 최근까지 계속 어, 신고가를 만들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근데 이 종목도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주가가 박스권을 만들고 굉장히 오랫동안 횡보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여기에서도 화살표 신호가 계속 나와 있죠. 한마디로 세력들의 매집이 꾸준하게 지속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엘에스 에코에너지 같은 경우도 급등했을 때가 아니고 어, 급등하기 전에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아서 문자를 드렸어요. 자, 실제로 전송 내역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리면, 자, 엘에스 에코에너지 그 다음에 매수가는 만 팔천오백 원, 만 구천오백 원 분할 매집 신호 드렸고요. 목표가도 마찬가지로 단기 목표가 일 차 이만 삼천오백 원, 그 다음 이 차 중장기 목표가 삼만 오천 원 잡아드렸습니다. 발송일자 보시면 여러분들 사월 이십삼일이에요. 얼마 안 됐죠. 이때도 제가 쓰고 있는 연락처로 우리 오백이십 분 정도 되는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어, 그대로 전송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상승의 이유도 잘 보시면요, 여러분들 제가 왜 이 종목을 추천했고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전부 다 알려드려요. 전선 관련주가 최근에 이슈를 받고 있는데 잠잠하다. 세력의 매집 흔적도 계속 보이고 있고 최근에 추세를 돌리는 어, 좋은 자리 만들고 있으니까 타점 잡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표가 같은 경우도 목표가는 목표가일 뿐 수익 나오면 안전하게 팔아도 괜찮다고 말씀드렸죠. 자, 실제로 엘에스 에코에너지 보시면요, 제가 문자를 여러분들 사월 이십삼일에 발송해 드렸습니다. 자, 그때가 언제였냐면 사월 이십삼일. 어. 자, 정확하게 이 음봉 캔들이 나왔을 때 이제, 어, 매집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렸고, 자, 삼 거래일 정도 눌림목이 나오고 나서 그 뒤로 바로 급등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우리는 주가가 올라갔을 때 추격 매수하지 않아도 바닥 자리에서 종목을 충분히 잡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주일에 자, 한두 종목 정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릴 거고요. 뭐 시장 상황이 조금 많이 안 좋으면 단타 위주로 드리고, 뭐 재료나 수급 같은 것들이 굉장히 좋다, 뭐 그리고 시장이 조금 안정이 됐다 하면은 여러분들에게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보유할 수 있는 스윙 종목 있죠. 엘에스 에코에너지 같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 전부 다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같이 시장이 조금 많이 답답하게 움직일 때 혼자서 대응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자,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있잖아요. 이쪽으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신 다음에 그냥 숫자 일 번만 남겨주시면 돼요. 제가 뭐 여러분들에게 돈을 요구한다거나 뭐 금전적인 요구 절대 안 할 겁니다. 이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보답하자는 의미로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고 올라가기 전에 정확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빨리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냥 여러분들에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문자 보내고 끝! 이게 절대 아니고요. 이 선익 시스템이라는 종목을 추천했던 이유를 잘 보시면요, 제가 여기다가 전부 다 설명을 해놨어요. 이번에 팔 점 육 세대 올레드 증착기 납품 관련해서 현재 중국 비오이랑 협상 진행 중에 있다. 근데 이 증착기가 보통 일조 원 이내로 측정이 되는 비싼 장비인데 선익 시스템이 매출액이 작년 기준 육백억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협상이 잘 풀리면 여러분들 급등을 할까요, 안 할까요? 당연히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종목을 지금 왜 매매를 해야 되고 어떤 상승에 대한 이유가 있는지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니까, 아 괜히 아 김프로가 이상한 종목 주는 거 아니야? 라는 걱정하실 필요 없이 일단은 문자를 받아보시고 아 이런 이유 때문에 추천을 했구나, 여러분들께서 납득이 가시면 그때 뭐 한 주던 열 주던 그냥 매수를 해보시면 돼요. 사실 제가 말로 떠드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이 여러분들께서 직접 경험을 해보셔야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화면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뭐 포토샵이나 조작 같은 게 전혀 없어요. 자, 화면 오른쪽 보시면 여러분들 문자 받으라고 깜빡거리는 거 보이시죠? 실제로 네이버에 검색해도 나오거든요. 자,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게끔 제가 직접 네이버에다가 어, 문자 받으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문자 받아 인터넷 사이트가 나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고 실제로 있는 사이트니까 뭐 괜히 가짜 사이트 이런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어, 또 여기 문자 받아 오시면요, 화면 왼쪽에 개인 고객 김지훈이라고 있어요. 제가 유튜브에선 김프로 닉네임 쓰고 있지만 이게 여러분들 제 본명입니다. 이렇게 제 본명까지 오픈할 정도로 저는 자신 있고 떳떳하니까 이렇게 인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다른 유튜버랑 다르게 뭐 문자 하나 딸랑 만들어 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조작하는 거 저는 안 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괜히 뭐 다른 유튜버한테 문자 보냈는데 뭐 사기였다 이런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는 조금 의심은 접어두시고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시는 이 전송 내역 같은 경우도, 자, 아까는 제가 사월 달에 매매했던 종목들 보여드렸는데 지금 발송일자 보시면 언제예요? 삼월 십일일. 삼월에도 이런 식으로 저는 꾸준하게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고 종목 정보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대한민국에서 주식하는 모든 인원들한테 문자 못 보내요. 근데 제 영상 보면서 매매 따라오시는 구독자분들에게는 이 정도 문자 그냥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의심은 조금 접어두시고요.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일 번 남기시고 제가 다음에 바로 보내드리는 종목들 있죠. 그 종목부터 받아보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수익도 잘 나고 하면은 뭐 댓글에다가 감사합니다, 뭐 그 종목 잘 받았습니다, 이 정도는 한 번쯤 남겨줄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힘내서 영상 찍을 수 있으니까 우리 실제로 수익 보시는 분들은 댓글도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신 다음에 제가 다음부터 매매하는 종목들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여러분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